자동화된 품질관리 솔루션을 원하시나요? 더욱 빠르고 정확한 딥러닝 비전 검사 기술을 원하시나요? 주식회사 아이티엔제이의 독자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만들어진 빅브레인 V가 있습니다. 빅브레인 V는 영상 이미지를 탐지하고 인식한 후 객체를 자동으로 분석하는 딥러닝 기반 영상 처리 분석 솔루션입니다. 비전 카메라로 촬영한 생산 현장의 데이터를 에이아이로 실시간 분석하여 제품의 불량 여부를 판단하고 제품을 구별할 수 있는 것과 동시에 제품의 양품과 불량을 검출할 수 있습니다. 빅브레인 V 딥러닝 비전 검사 솔루션이 특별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존 규칙 기반의 비전 검사는 미리 정해진 불량 패턴만을 인식하여 대상을 검출하기 때문에 이미지가 외부 간섭을 받아 색상의 변화가 생기거나 환경 변화에 노출이 되면 기존 규칙으로는 불량을 정의하기 어려워 검출 능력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빅브레인 V는 사례 학습 방식의 딥러닝을 통해 이미지의 특징을 구별하기 때문에 외부 간섭과 변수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비정형적이거나 불규칙한 불량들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빅브레인 V는 auto 딥러닝 알고리즘을 탑재하여 전문가의 설정이 필요한 부분을 자동으로 최적화하여 학습을 진행합니다. 많은 양의 데이터를 매번 학습해야 하는 기존 알고리즘과는 달리 빅브레인 V는 단 한 번의 학습으로 단시간에 최적화된 모델을 생성하고 자동 딥러닝 학습으로 높은 정확도를 달성합니다. 소량의 데이터만으로도 높은 정확도를 가지기 때문에 기존 알고리즘보다 고품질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학습 데이터 변경 시 기존 데이터와 신규 데이터를 모두 다시 학습해야 하는 번거로운 본래의 방식에 비해 빅브레인 V는 fast retraining 기능을 통해 신규 데이터만 재학습하여 기존 모델에 빠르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티엔제이의 빅브레인 V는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현장 영상을 실시간으로 송출하며 딥러닝 기술을 통해 화재 위험을 감지하여 알려주는 화재 감지 비전 시스템, 생산 공정에서 수집된 이미지를 딥러닝해서 프라이머 도포 상태의 불량 제품을 검출하고 정확한 품질 정보를 제공하는 프라이머 도포 품질 검사 시스템, 자동차 휠 디스크 제품 내 결함, 얼룩, 훼손 유무와 종류를 검출하고 양품 검사 자동화를 통해 완벽한 품질 보증 체계를 제공하는 휠 디스크 품질 검사 시스템, 식음료 제품의 품질과 안전을 확보하고 포장 및 구성의 무결성 제품을 공급할 수 있게 돕는 식음료 품질 검사 시스템 등을 개발하여 다양한 산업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공정 진행 현황 감시, 제품 번호 인식, 제품 위치 추적, 제품 정위치 감시 등의 생산 분야, 화재 감시, 환경사고 감시, 안전모 검출 등 작업자 규정 위반 모니터링 등의 환경 및 안전 분야, 규격 검사, 외형 검사, 표면 상태와 색상 검사 등의 다양한 식음료 품질 검사 분야, 침입자 감지, 설비 파손 감지, 작업자 이탈 사고 감지, 설비 정위치 감시 같은 방법 및 모니터링 분야 등 많은 산업 분야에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아이티엔제이의 빅브레인 V를 통해 수집한 딥러닝 기반 판정 데이터는 신뢰도가 높으며 현장의 통합 데이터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데 가치 있는 데이터가 됩니다. 이는 품질 공정 자동화를 구현함과 동시에 전체 공정의 데이터를 통합 분석하고 고도화된 스마트 팩토리 기술을 실현할 수 있게 합니다. 딥러닝 기반의 비전 검사 솔루션 빅브레인 V를 통해 스마트 팩토리를 향한 산업 현장의 발전과 혁신을 함께 경험하세요. ITNJ 빅브레인-V.